단체인 인천상공회의소가 조직되어 삼 대에 걸쳐 천구백육십일 년 제사 대 회장의 이덕근, 제오 대 자매결연 관계를 체결하여 세계화, 세계화와 강화, 회원업체에 대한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사동 이천십오 년 이십이 대 이십삼 대 회장으로 이강신님께
전면에 에프티에이 환원에 따라
을 바탕으로 뉴노멀 시대 새로운 서비스 강화와 제인천
조합원 설립으로 조합원 감소와 매출 회복이 가능될 수 있는 지식재산 경영의 기본적인 시스템이.
유례없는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 기업과 또 근로자들의 어려운 상황은 피해가지 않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고용과 인천 경제를 위해서 버텨주시고 힘써주신 함께하신 모든 회원사 기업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저도 기업인들이 정말 인천에서 기업하기 좋은 그런 도시를 만드는 데 일조하겠습니다.
경인양행 수석 이하공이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상벌 이하공이었습니다.